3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자, 반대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어요.
네.
그렇다면 거듭나면 뭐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려고 왔습니다.
아멘.
맞습니까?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와 있었는데 사람의 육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영의 눈이 열리면 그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라고 했고요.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려고 오셨던 분이 예수님이고요. 그 천국의 복된 소리음, 복음을 통하여 우리 영혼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상태가 거듭난 상태다라고 누가 얘기를 했을까요? 예수님이. 근데 우리는 거듭난 게 왜 육신의 행위가 변한 것을 거듭났다라고 말을 할까요?
그냥 거듭남의 결과가 행위가 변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다 볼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성경에 너무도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만큼은 천국을 열어서 보이는 열쇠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보여야 해요.
아멘.
무엇이 거듭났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이 거듭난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멘.
맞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율법은 폐해진 게 아닙니다.
네.
항상 있는 행위의 법은 항상 있어서 우리 행위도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야 되고, 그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고 하나도 폐해진 게 없습니다. 그것은 항상 있는 법이고 행위의 의는 당연히 잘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예수님이 와서 그것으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그의 나라와 그 뜻을 알지 못하던 그 시대를 끝을 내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의 이치를, 진리를 깨쳐주는 시대로 전환이 됩니다.
아멘.
맞습니까?
아멘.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알지 못하는 상태를 죄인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행위로 말미암아 의롭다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통하여 그 진리를 받아들임으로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 하게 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글을 읽어도 육신의 생각으로 육적으로 읽고 깨달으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3절에 인자 외에는, 예수님 외에는 하늘에 올라갔다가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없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그가 전한 복음은 뭐라는 거예요? 31절로부터 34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보고 전한 복음이 무엇이냐? 31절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로부터요. 34절입니다. 시작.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 속에서 땅에 속한 것을 전하고 만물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더라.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증언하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려보이신 것이니라.
아멘. 자, 그 당시에 많은 선생이 있었지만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님 한 분이 우리의 랍비요 선생님이요 그리스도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고 또는 너희를 자신을 선생이라 일컬음을 받지 말고, 그죠? 오직 그리스도 한 분이 우리의 선생이 되시는데 그가 우리에게 와서 이 땅에 와서 가르친 것은 땅에 속한 나라가 아닌 내 나라는 하늘에 속한 나라인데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증거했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은 이 지구 땅덩어리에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만물 위에 계시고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우리에게 전하니 그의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소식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가 그 보고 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식을 전했지만 알아듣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증거를 받는 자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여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비에 새기게 되었다라고 해서 인쳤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보내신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죠? 왜요? 하나님의 성령이 오셨잖아요. 그죠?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모든 것을 통달시켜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목사들의 임무가 바로 하나님의 그의 나라와 그 뜻을 깨달아 증거해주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목회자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오신 것은 요한복음 6장 63절의 말씀처럼 육신을 살리려고 온 것이 아니죠? 맞죠? 살리는 것은 어디예요?
영.
영이죠.
아멘.
그렇다면 이제 영의 귀가 어떻게 해야 돼요? 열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율법의 행위를 말하는 그런 육신적인 것을 말하는 그 시대가 끝나고 영의 새로운 것으로 하자라고 해서 이제 다시 시작을 했던 것이 예수님을 통하여 비로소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요한복음 4장을 넘어가서 우리가 이 내용도 육신적으로 읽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함께 영의 생각으로 전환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4장 유명하죠? 뭔 내용이에요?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나오죠. 네, 너무 잘 아는 거라 안 읽고 가겠습니다. 근데 또 질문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요한복음 2장에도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하는 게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거에 아주 표적이요 이적처럼 증거가 됩니다. 그런데 정말로 예수님이 자기가 혼인 잔치집을 베풀어서 새 포도주를 주려고 했던 새 포도주에 대해서는 우리가 복음으로 널리 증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 3장으로 넘어가니까 또 요한복음 3장에도 뭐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보느냐 못 보느냐, 들어갈 수 있느냐 못 들어가느냐, 성령으로 영이 거듭나는 것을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는 그것 역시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행위가 변한 것을 거듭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요한복음 4장으로 이제 넘어왔습니다. 4장으로 넘어왔는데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은 이방 여인일까요? 이스라엘 여인이었을까요?
제가 한국에 와서 굉장히 충격받는 건 거의 다 이방 여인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까? 네? 자, 왜요? 지금 뭘 지금 생각하고 보자는 거냐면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하늘과 땅같이 다른데 내 생각으로 성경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생각으로 영의 생각으로 전환이 되어서 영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게 안 되면 우리 역시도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고 이 성경을 볼 때도 육신의 일, 육신의 생각으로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신앙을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할 수 있는 것은 아까 찬양해 보니까 그의 약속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